체지방이
지방세포의 크기가
딱 반으로 줄어드는
확실한 다이어트.
지방세포의 크기를 50% 딱 반으로 줄여주는 기적의 다이어트. 베타글루칸 다이어트 골드.
다이어트 효과가 탁월하고 게다가 요요 현상도 거의 없지만 생산이 어려웠던 점이 단점이었던 물질의 대량 생산에 국내 연구진이 성공했습니다.
베타글루칸이란 성분을 실험 쥐에게 투여했습니다. 실험 4주째가 되자 고지방 먹이를 먹인 쥐의 체지방 세포 크기가 반으로 줄었습니다. 실험쥐는 복부 지방이 반으로 줄었고 체중도 일반 쥐에 비해 20% 정도나 감소했습니다. 베타글루칸은 이처럼 다이어트 효과가 탁월하지만 상황버섯 등의 극히 소량만 존재합니다. 연구팀이 토양 미생물을 이용해 이 물질을 대량 생산하는 방법을 찾은 것입니다.
뉴스를 보고 정말 대단한 다이어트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뉴스처럼 정말 정확하더라고요. 지방세포가 줄어서 그런지 옷도 헐렁하고 스타일도 살아나고요. 진짜 확실하고 믿을 수 있는 다이어트예요.
먹기만 하면 단 한 달 만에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몸무게는 한 2kg 정도 줄었나? 근데 사이즈가 5cm나 줄었어요.
사이즈가 확 주는
기적의 다이어트.
이제 느끼게 해드리겠습니다.
허리살, 팔뚝.
전 허벅지가 아랫배가 쏙 들어간 거 있죠?
진짜 빠지던데요?
이제 당신의 사이즈가 됩니다.
4455 사이즈.
우리 여자들 꿈이잖아요.
살이 빠지기 시작하니까 일단 제일 먼저 느끼는 게 허리 사이즈가 줄었음을 느끼겠고요. 살이 빠짐으로써 매사에 자신감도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활력소가 생기더라고요. 먹고 나서 몸도 가벼워지고 하니까 너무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다이어트를 진짜 권해주고 싶어요.
자, 건강하고 확실한 다이어트 하실 수 있고요. 쉽고 빠르고 무엇보다도 요요 현상 걱정 없이 다이어트 하실 수 있는 베타글루칸 다이어트, 저희 홈쇼핑 월드에서 구입하실 수 있는 가격은요. 한 병의 가격이 99불입니다. 하지만 와, 69불! 69불에 구입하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자, 여러분 다이어트 어렵지 않습니다. 베타글루칸 다이어트로 쉽고 빠르고 간편하고 무엇보다도 확실한 다이어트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4주, 단 4주 만에 체지방의 크기의 50%가 줄어드는 놀라운 효과.
베타글루칸, 베타글루칸 다이어트.
베타글루칸 다이어트 골드.
체지방이 딱 반으로 줄어드는. 일단 사이즈가 줄어요.
믿을 수 있는 확실한 다이어트.
베타글루칸 다이어트 골드로 시작하세요.